장갑 사세요. 장갑 사세요. 장갑 사세요.
Hey, hey, hey. Everybody shake it, baby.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춥지요? 어, 지난번 그 유튜브 동영상 나가고서 폰도 기가히트 프로 자켓 많이 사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지금은 없어졌어요. 거의 다. 어, 이제 작은 사이즈만 한두 개 남아있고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이 추운 겨울에 그 겨울 옷을 어떻게 입는지, 용품을 어떻게 사는지 그런 좀 작은 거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동안 겨울옷에 대해서는 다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이렇게 방풍 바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방풍이 되고 여기는 통풍이 되는 바지, 그리고 이제 기가히트 열나는 재질의 이 뒤에 아가미처럼 통풍이 잘 되는 이런 자켓도 설명을 해드렸고, 저는 이제 겨울에 이렇게 이너웨어, 폰도 이너웨어 하나하고 이렇게 자켓이, 겨울 자켓이 세 종류가 나와요. 하나는 이렇게 어, 바람막이 히트 자켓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렇게 좀 약간 얇은 패딩 자켓이 나오고, 두툼한 이런 테라히트 패딩 자켓이 나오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는 안 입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서 겨울에 뭐 옷이 없어서 추워서 자전거를 못 탄다라는 말은 옛말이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여기 이제 양말, 뭐 이렇게 뭐 워머 이런 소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이렇게 양말도 여름 양말이랑 다르게 이렇게 기모가 들어있어요. 양말 여기, 여기 부분에 기모가 어, 굉장히 도톰하고 조밀하게 들어있어서 지금 신었는데 너무 발에서 열이 나요. 발에서 이렇게. 근데 이것도 춥다, 발이 너무 시렵다 그러면 이렇게 또 방풍 양말이 나와요. 방풍, 방수 양말이 나오는데, 이제 이거는 바람도 안 들어오고 어, 방수도 되고, 근데 이제 땀이 나서 통풍이 안 된다고 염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어텍스 같은 기능이에요. 큰 입자는 안 들어오게 하고 내 발에서 나는 작은 습기 입자는 바깥으로 어, 배출이 되는, 얘도 통풍이 잘 되는 방수, 방풍이 되는 양말이에요. 기모 양말이 춥다, 발 시렵다 그러면은 요거 워터프루프 양말을 신으시면 되고요. 그래도 춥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아, 저 정말 그 뭐지, 떡장사 같지 않아요? 여기다 놓고 떡 사세요, 떡 사세요. 이렇게 슈 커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슈 커버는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먼저 토시를 이제 여기 이렇게 아, 아, 슈 커버를 이렇게 다 아, 열어, 열어 찍찍이를.
슈커버.
그래서 일단 먼저 슈 커버를 신어요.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신발을 이렇게 신어.
한쪽만 해, 한쪽만.
그 다음에 얘를 다 조여.
그 다음에 여기를 찔러. 이렇게 쉬운 걸. 그 다음에 가운데를 찍찍이를 이렇게 붙여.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붙이면 끝! 이제 이 자, 양말이 아까 기모 양말, 방수 양말, 슈커버. 그래도 나는 발이 너무 시렵다.
양말.
어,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는 발열 양말 단돈 칠만 오천 원. 어, 이렇게 너무 좋아요.
배터리 포함이에요?
어, 배터리는 따로 별도예요. 양말만 칠만 오천 원. 그리고 이렇게 방풍이 되는 폰도 어, 장갑이 이번에 또 새로 나왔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도 열이 이제 후끈후끈 나는데 터치 됩니다.
터치 되나요? 터치?
여기 터치 됩니다.
아, 이건.
복면 강도같이 생긴 바라클라바인데 얘가 일석삼조예요. 목도리, 마스크, 쪽모자 역할까지 하는데 요 앞면은 방풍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안 들어오고 좀 답답하다 싶으면 내렸다 올렸다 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눈만 나와요. 이따 제가 쓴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 눈만 나와서 귀도 가리고 머리도 안 감아도 되고 이거 정말 너무너무 좋은, 저는 이거 삼 년째 쓰고 있거든요. 한 개 가지고. 근데 너무 튼튼하고 좋은 것 같아요. 기모도 약간 들어있고 이마, 이마박하고 여기 앞에 여기 바람 맞으면 추운데 거기를 다 방풍으로 가려주고 여기 머리에서 다른 소재를 썼어요. 그리고 요런 넥 워머를 여기다 도톰하게 해주시면은 여기가 따뜻해요. 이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목만 따뜻해도 한 이 도가 올라가거든요. 옷으로 이 도를 올리려고 하지 말고 소품으로. 그럼 홍백고지가 정말 너무 춥더, 춥더라고요. 아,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요렇게 따뜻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 음, 마지막으로 끝나기 전에 제가 십이월 구일에 괌 그란폰도 대회를 나가요. 홍해로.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 한 일주일 동안 못 찾아뵐 것 같으니까 저희 가게 오시는 분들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제가 가게에 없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을 드리고 그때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어때요?
오, 스키스.
복면 강도 같죠? 바람 하나도 안 들어요, 정말.
어,
어, 얘가 진짜 귀도 가리, 근데 소리 다 들리거든요, 외부 소리. 그 다음에 여기 목, 목도리, 그 다음에 여기 쪽모자. 와, 난 정말 이렇게, 나는 정말 여기 그 배달의 민족, 그 오토바이 라이더들한테도 이거 권하고 싶어.
레알, 레알 아이템이야.
그분들 되게 추워하시거든요. 이런 용품이 있는지는 몰라. 막, 그냥 막 보재기를 쓰고 막 이러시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바라클라바. 이렇게 하고서, 이거 머리 안 감아도 돼요. 이거 세수도 안 해도 돼. 그리고 이렇게. 어, 겨울에 진짜, 겨울에 최고야, 이거. 어. 옷은 얇게 입으시고, 옷은 얇게 입으시고, 이런 거 하나 해주면은 정말 후끈후끈해요. 어, 그 다음에 또, 이래도 춥다. 이래도 춥다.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 완전 기모예요. 음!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메리어스 입고 타도 되겠어. 너무 더워서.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가도 되겠는데요?
어, 에베레스트 가도 돼요, 진짜. 아, 정말. 피디님, 더 뒤지고.
야, 빠져. 빼, 빼.
어우, 더.